오늘은 저희 집 식물 중에서 겨울에 꽃이 피는 게발선인장이 꽃이 펴서 올려보게 되는데요. 게발선인장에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초겨울부터 지금 겨울에 꽃이 피기 시작하는 가재발 선인장과 잎의 모양이 약간 뾰족뾰족하죠. 또 하나는 잎 모양이 동그란 타원형의 게발선인장은 이른 봄에 꽃이 피게 됩니다. 온도에 따라 조금 빨리 이월이 되기 전에 꽃이 피기도 합니다. 게발선인장의 잎줄기는 번식이 잘 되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하나의 잎줄기를 떼어 흙에 꽂아두면 많은 줄기가 번식이 되는데 이 년 정도 되면 수많은 줄기가 번식이 되어 있게 됩니다. 잎꽂이나 줄기의 마디를 잘라 심을 때는 분갈이 용토나 배수가 잘 되는 모래가 약간 섞인 흙이 흙에 어, 꽂아주면 되고요. 일반 흙에 해도 잎꽂이가 잘 됩니다. 계절은 봄과 가을이 적절한데 여름에 하면 잎줄기가 무를 수 있고요. 겨울에 하면 뿌리를 내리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게발선인장의 평상시 물주기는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면 되고요. 특히 꽃망울이 보이기 시, 시작하는 시기부터 개화가 되는 동안에는 물주기를 조금 늘립니다. 필요 이상의 많은 물을 줬을 때는 뿌리가 썩게 되는데요. 줄기가 힘없이 주저앉게 됩니다. 이때에는 줄기를 떼어보면 겉에 뿌리는 썩어서 없어지고 없지만 줄기 안쪽에 있는 심지가 살아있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는 뿌리 쪽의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에 그대로 두었다가 흙에 다시 심어주면 다시 새로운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잎줄기를 흙에 꽂아 두었을 때는 흙이 다 마른 후에 물을 주면 되고요. 계절별 관리 방법은 봄과 가을에는 햇볕이 잘 드는 베란다에 두고 여름에는 약간 그늘진 곳에 두어야 줄기가 마르지 않습니다. 줄기가 많이 말랐다, 말랐을 경우에는 물, 물주기를 조금 늘려서 주거나 물에 한 시간 동안 담궈 놨다가 꺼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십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곳에서 냉해를 입지 않게 관리하는 게 좋고요. 분갈이를 할 때는 봄과 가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꽃이 핀 가재발 선인장은 봄에 하는 게 좋고요. 봄에 꽃이 피는 게발 선인장은 가을에 분갈이를 하는 게 좋은데요. 그러나 뿌리의 상태가 좋지 않거나 흙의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라면 계절과 상관없이 흙을 바꿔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영양제는 봄과 가을에 올려주는 게 좋고요.
햇볕이 잘 드는 아파트의 베란다의 요즘 기온으로 보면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에는 베란다에 두고 관리를 하면 됩니다. 꽃이 다 지고 난 게발선인장은 한두 달은 줄기의 수분이 줄어들고 얇아져 있는 상태로 있게 됩니다. 이때에는 평상시대로 물주기를 하면 되는데요. 봄이 되면은 서서히 줄기의 수분이 차오르고 새 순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영양제를 흙 위에 올려서 새로 돋아나는 줄기가 잘 자라고 뿌리가 잘 번식이 될 수 있게 도와주면 됩니다. 이렇게 물관리와 함께 적절한 환경에서 영양관리를 하게 되면 봄과 겨울에 게발선인장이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